애플이 티에스엠씨의 capa를 다 먹으면서 올해 퀄컴의 스냅드래곤 팔칠오는 삼성 파운드리에서 생산이 됩니다. 내년 갤럭시가 국내 모델에는 엑시노스 이일공공을 탑재하고 엘지도 올해처럼 V 시리즈를 국내에 출시하지 않고 매스 프리미엄을 고수한다면 해외폰을 구매하여 사용하지 않는 이상 일반적인 정발폰을 사용했을 때 국내에선 스냅드래곤 팔칠오를 탑재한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일은 거의 없을 것 같은데 뭐 어찌됐든 스냅드래곤 팔칠오가 곧 공개될 것으로 보입니다. 퀄컴은 십이월 일일에서 이일까지 개최되는 테크서밋 디지털 이천이십 행사의 초청장을 발송하기 시작했으며 이 행사를 통해서 스냅드래곤 팔칠오가 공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스냅드래곤 팔칠오는 코어텍스 엑스원, 코어텍스 에이칠십팔, 코어텍스 에이오오 일삼사 구조로 오 나노 공정으로 양산이 되며 엑스육십 모델과 one chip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예상되는 긱벤치 수치로는 싱글 코어 천삼백 점, multi-core 사천이백 점 정도가 예상됩니다. 구월에 발표된 애플워치 식스와 아이패드 에어 포, 아이패드 팔 세대는 이야기가 나오던 루머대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제 남아있는 제품들인 아이폰 십이 시리즈나 안맥, 홈팟, 에어태그 등등 몇 가지 이야기가 나오던 거에서 된다 안 된다 정도만 갈릴 것 같은데 예상되던 발표일과 다른 건 좀 놀랍긴 했습니다. 이번 애플의 발표일에 대해서 유일하게 맞추었던 블룸버그의 기자 Mark Gurman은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곧 판매가 시작될 아이폰 십이 시리즈의 화면 보호용 강화유리 사진을 업로드했습니다. 크게 특별할 건 없습니다. 노치 사이즈도 작년과 똑같은 것으로 보이고 세 가지 사이즈로 나오면서 아이폰 십이와 아이폰 십이 프로는 액세서리를 공유할 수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하나 좀 주목되는 점이라면 오 점 사 인치 모델과 육 점 일 인치 모델의 노치 비율이 똑같다는 겁니다. 노치 사이즈가 똑같은데 스크린의 크기가 줄어든다면 스크린에서 노치가 차지하는 비율이 더 커야 하는데 오 점 사 인치와 육 점 일 인치의 노치 사이즈 비율이 똑같다는 겁니다. 그렇다는 건 오 점 사 인치 아이폰 십이 미니의 노치 사이즈만 다른 모델들보다 작다는 거겠죠. 스피커를 위로 올리고 센서들만 배치하는 방식으로 노치를 줄일 수 있었을 것 같은데 다른 모델들의 사이즈를 줄이지 않는 이유를 생각해보자면 인터페이스를 통일하기 위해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도 여러모로 좀 아쉽습니다. 만약에 그게 아니고 최악의 상황을 생각해보자면 미니 모델은 노치를 줄이기 위해서 페이스 아이디용 센서가 빠지고 아이패드 에어 포에 적용된 전원 버튼 지문인식이 탑재되는 겁니다. 결과는 초대장이 발송된 대로 다음 주에 확인해 볼 수 있겠죠. 벌써부터 기대 반 걱정 반이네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스냅드래곤 팔칠오와 아이폰 십이에 대해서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알비였습니다.